오늘은 술집을 경영하는 게임 태번마스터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선술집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당신의 가게를 관리하고 확장시켜보세요. 자, 이제 선술집에 벽을 만들라고 해요. 자, 요렇게 벽을 만들어주고요. 문을 설치를 해주고요. 창문을 설치해줍니다. 좋아요. 이제 식탁이랑 좌석을 만들어보래요. 일단 여기다가 식탁을 놓아주고 좌석을 요렇게 설치를 해주고요. 이번에는 조명을 설치를 해보라고 합니다. 여기에다 설치를 해주고요. 자, 그러면 일단은 맥주통을 구매를 하라고 하거든요. 구매를 해주고요. 맥주를 리필을 해줍니다. 일단 지금까지 튜토리얼은 굉장히 친절하고 있어요. 좋습니다. 이제 직원을 고용을 해야 되는데 능력치가 다 다르네요. 바텐더는 일단은 음료를 빠르게 따라야 되지 않을까요? 아이작씨 고용을 해주고요. 종업원은 휴대랑 속도가 빠르면 좋겠다. 일단 종업원 로잘린 씨 고용을 해주고요. 자, 이제 그러면은 영업을 시작을 해볼까요? 와, 이제 손님들이 와가지고 술을 마시고 있습니다. 돈이 좀 벌리고 있는 것 같은데? 벌써 이백칠십오 골드. 자, 보니까 지금 테이블이 살짝 부족한 것 같아요. 테이블을 좀만 추가해줄까? 테이블을 옆에다가 추가를 해주도록 하겠고요. 좌석도 이렇게 추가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 손님이 더 오겠죠? 좋습니다. 지금 세 테이블이 가득 찼어요. 지금 잘 되고 있는 것 같은데? 다들 술 몇 잔씩 마시는 거야? 역시 서양인들은 좀 다르다. 이 정도면 장사 잘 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첫날은 지출이 많아서 적자인데 이제 차차 벌어가면 되겠죠? 자, 이제 다음날 시작하기 전에 좌석을 좀만 더 늘려주죠. 일단은 여기다 테이블 하나 더 늘려주고 좌석도 두 개를 배치를 해줍니다. 이제 다음날 시작. 자, 지금 적자로 시작하고 있긴 하지만은 이 투자가 돌아올 겁니다. 그리고 보니까 명성치가 높으면은 손님이 더 많이 오나봐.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종업원 옆에 느낌표 표시가 있거든요. 이건 뭐지? 아, 이제 레벨업을 할 수가 있어요. 레벨업을 시켜주고요. 포인트로 속도를 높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작도 레벨업 해주고요. 음료 따르기 속도를 높여줍니다. 이러면은 완벽한 콤비가 되겠죠? 좋습니다. 일단 순조롭게 되고 있어요. 자, 여기에 선술집 이름을 바꿀 수가 있나봐요. 선술집 이름 뭘로 바꾸지? 약간 태번을 우리나라 말로 번역을 하자면은 술집도 되면서 숙박업도 하는 거잖아요. 감자 주막으로 갑시다. 주막 말고는 마땅한 번역이 없어. 자, 이제 감자 주막 영업 들어가도록 하죠. 자, 이제 요리사도 고용을 해줘야 돼요. 메인 요리냐 스프냐, 그것이 문제로다. 자, 그러면 일단은 에이브라운 고용하도록 하겠고요. 이제 테이블 여섯 개 가동을 하고요. 손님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지금 문이랑 공간이 살짝 <laughs> 부족하긴 한데 뭐 어쩔 수 없죠. 대학가 가성비 술집들은 여기 문 열어도 공간이 없거든요. 현실 반영이야. 잠깐만, 이분들은 인간 아닌 것 같은데? 엘프 아니에요? 역시 중세 술집은 달라. 자, 이제 레모네이드가 연구 완료됐어요. 자, 그러면 레모네이드 통을 한번 구입을 해보죠. 자, 그리고 리필도 해주고요. 이제 레모네이드도 서빙을 갑니다. 오, 저희 식당 좀 핫해졌는데? 테이블이 거의 만석입니다. 시끌시끌해. 벌써부터 느낌 있어. 자, 그리고 지금 식재료는 밀이 가장 빨리 떨어지고 있고요. 밀을 좀 주기적으로 채워줘야겠다. 자, 지금 감자주막 전성기입니다. 흥하고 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은 어디서 오는 걸까? 아, 저 성에 사는 주민들이 나와가지고 오나봐. 되게 놀 거 없이 생겼거든요. 저희 술집이 유흥 일 번지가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일단은 지금 돈이 팔백 골드가 모였거든요.
요걸 가지고 조금 확장을 해볼까요? 여기를 요렇게 넓혀주고 여기를 요렇게 넓혀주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바닥을 쇽쇽 깔아주도록 하겠고요. 좋습니다. 새로운 공간이 또 생겼어요. 이제 음악 단상을 놓아서 밴드를 불러주도록 하겠고요. 요렇게 배치를 해줍니다. <laughs> 자, 그리고 일 인 밴드가 왔습니다. 뭔가 열심히 연주를 해주고 있어요. 덕분에 손님이 좀 더 는 것 같은데 지금 오픈부터 와가지고 연주해주고 있는 게 오십 골드면 싼 것 같아. 자, 지금 슬슬 일이 많아지고 있는데 종업원을 한 명 더 고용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종업원을 낸시 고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시간에 음료를 여덟 개 더 옮길 수 있대. 좋습니다. 손님이 잔뜩 오고 있어요. 원맨 밴드가 제가 아주 잘해주고 있습니다. 벌써부터 만석이고요. 잠깐만요. 요리사 아저씨 왜 울고 있지? 자, 요리사 아저씨가 보니까 행복도가 삼십육 퍼센트래. 급여를 높여줘야 하나봐요. <laughs> 일단은 어쩔 수 없이 급여 높여주고요. 다시 표정이 좋아졌습니다. 이 급여도 잘 조정을 해줘야 되네. 아, 근데 디저트를 잘 못하는데 디저트를 팔지 말고 메인 코스만 팔까? 자, 그냥 디저트를 다 꺼요. 메인 요리를 제일 잘하거든요. 자, 이제 본업으로 갑니다. 백종원 선생님이 말씀하셨어. 가장 잘하는 거 하나에 집중해야 돼. 그래야지 식재료 부담도 줄어들고 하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전환하니까 돈이 더 들어오는 것 같아요. 확실히 잘한 것 같아. 자, 이제 우리 요리사 아저씨 빵 장인이 됐거든요. 빵 열심히 팔아서 돈 벌어보자. 일단 재료 채워주고요. 주점 흥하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일 층에 화재가 발생했대. <laughs> 잠깐, 잠깐만요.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안 돼. 장사하느라 바빠서 소화기를 설치 안 했더니 이걸 끌 수가 없네. 다 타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소화기를 지을 수가 없어요. 이대로 끝인가? 자, 여러분, 망했습니다. 자, 다행히 불이 꺼졌고요. 근데 가구가 불이 타버렸네요. 일단은 수리를 할 수가 있나? 자, 일단 여기 돈 마크를 클릭해 볼까요? 아, 안 돼! 요 안에 밀이 잔뜩 들어있었거든요? 큰일 났는데? 잠깐만요. <laughs> 웬 도둑이야 갑자기. 여러분, 이거는 그냥 조졌는데요. 엎친 데 덮친 격이다 진짜. 자, 그리고 지금 비까지 오고 있고요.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일단은 밴드 아저씨를 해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다들 패닉 상태인 것 같아요. 가만히 있어 지금. 자, 그래도 남은 테이블이 세 테이블이 있거든요. 아직 할 수 있어요. 새 출발합시다. 설마 이것도 탔나? 이 아저씨 왜 요리를 안 해 이제? 자, 이 아저씨 지금 이 탄 테이블에서 나오지 않고 있어. 옮길 수가 없어. 아, 큰일 났는데? 자, 그러면은 어쩔 수 없죠. 에이브람 씨 해고합니다. 진짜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입어버렸습니다. 일단 카운터 다시 설치를 해주고요. 여러분, 교훈을 다들 얻었죠? 소화기를 잊지 말고 설치를 합시다. 요렇게. 어쩐지 너무 잘 풀린다 했어. 이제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잠깐만, 이, 얘 도둑 아니야? 이렇게 태연이 와가지고 술 마셔도 돼? 자, 일단은 요 가구들은 팔아주도록 하겠고요. 파는 게 아니다. 팔아도 돈이 안 들어와. 자, 탄 가구들 이제 다 정리를 해줬습니다. 이거를 진작 지었어야 했는데. 하지만 그럴 수도 있지. 인생이 그렇게 잘 풀리는 법이 없잖아요. 항상 이런 시련과 함께 하는 게 인생이지.
GAMJAY 무너지지 않겠습니다. 일단은 테이블을 다시 설치를 해가지고 새롭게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이제 새로운 손님들이 들어오고 있죠. 이제 초심으로 돌아가는 거지. 지금 비도 오고 우중충하네요. 십이 분 동안 채팅이 안 올라왔어. 다들 자러 가셨나? 아, 채팅이 안 쳐졌어요? 어쩐지 뭔가 다들 나간 줄 알았어. 이제 멘탈을 수습을 해가지고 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 테이블은 원래 숫자로 회복을 했고요. 일단 밀을 가득 채워주고요. 이제 장사 갑니다. 이제 테이블을 깔아가지고 장사를 더 열심히 해줍시다. 다닥다닥 의자를 또 배치를 해주고요. 박리다매로 가자. 좋습니다. 이, 이 정도면은 거의 대학 술집 밀집도라고 보면 되겠죠? 잠깐만, 술 떨어졌나봐. 자, 십 리터씩만 리필해요. 지금 돈이 없어. 자, 이제 돈 좀 들어왔습니다. 이제 전부 리필해주고요. 밀도 리필해줍니다. 자, 그리고 에드위그 레벨업. 일단 에드위그는 디저트 전문가로 갈게요. 아, 잠깐만요. 스탯 초기화가 돼. 자, 그럼 에드위그는 디저트 만렙 가요. 그리고 나머지는 속도 올려주고요. 아, 요렇게 할 수가 있었어. 그러면은 에이브람도 초기화를 해요. 메인 요리 스킬에다 다 찍어주고요. 나머지는 속도 요렇게 갑니다. 자, 이제 장사 잘 되고 있습니다. 와, 이렇게 테이블을 많이 깔아놨는데도 이 정도로 차고 있다는 거는 진짜 잘 되는 술집이거든요. 이 정도면 학교 동아리 한 두세 개 정도 와야지 가능한 거야. 와, 이제 술이 좀 많이 쌓인다. 종업원 하나 더 고용을 해주고요. 자, 이분 마틸다 같은데 네모로 돼 있어. 받아주고요. 자, 그리고 이제 돈도 좀 쌓였으니까 에일통 하나 삽시다. 이제 에일도 판매하도록 하겠고요. 전부 리필해줍니다. 좋아요. 이제 감자 주점 완전 부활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음료 가격 이제 곧 업그레이드 할 수 있거든요. 저거부터가 시작일 것 같아. 자, 이제 에일 장사까지 시작을 했고요. 이제 다양하게 또 음료를 팔기 시작했습니다. 잠깐만, 벌써 밀 떨어졌어. 와, 빵 장사가 아주 잘 되는데요. 와, 이제 북적북적 거립니다. 손님도 많고 돈도 잘 벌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빵도 만렙이에요. 크림롤도 업그레이드 됐고 좋습니다. 빵에 올인한 <laughs> 결과가 좋은데? 여러분, 가장 잘 되는 요리로 한 번에 밀어붙여야 돼요. 와, 천삼십 골드 벌었어요. 이제 흑자 규모가 장난 아닌데? 자, 계속 다음날 시작해줍니다. 자, 이제 돈이 많으니까 선택지가 많아졌는데요. 술집을 확장을 해볼까? 술집 확장 갑니다. 돈 많거든요. 자, 요렇게 확장을 해주도록 하겠고요. 여기도 쭉 확장을 해줍니다. 요렇게. 자, 바닥재도 쭉 깔아주도록 하겠고요. 여기 벽을 이제 오픈을 해줍니다. 요렇게. <laughs> 자, 그럼 이제 테이블 계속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더 크게 크게 장사 가자. 좌석을 쭉 놔주도록 하겠고요. 와, 지금 사람들이 만석이에요. 장사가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아, 근데 종업원들이 너무 빨리 우울해진다. 급여를 높여줘서 금융치료 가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끝쪽까지 테이블을 확장을 해주도록 하겠고요. 자, 이제 좌석도 다 채워졌습니다. 와, 장난 없는데요? 어마무시합니다. 와, 이제 돈이 마구 쌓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뭘 만드냐면은 이 모험가의 식탁을 한번 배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뭘 여기에다 설치를 해주고요. 이제 모험가의 식탁에 모험가들이 앉았습니다. 포스가 있는데요. 자, 그럼 이분들한테 임무를 한번 줘볼까요? 짐마차 호위 한번 보내도록 하겠고요. 능력치가 높은 친구들로 보내죠. 바로 시작. 성공하면 치즈를 갖다 주나봐. 근데 이 모험가들이 아니라 기사들 같은데? 포스가 있어요. 자, 이제 돈이 좀 생겼는데 이제 한번 그릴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걸로 새로운 요리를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잠깐만요. 이제 치킨 요리를 할 수 있대. 이 술집에 치킨이 빠지면 안 되는데. 치킨 요리도 이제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진정한 호프로 가는 거예요. 치킨을 팔아야지 호프지. 자, 고기 꽉꽉 채워줘요. 잠깐만요. 왜 다들 우울해? 에드워드 씨 금융치료 가요. 자, 아이작 씨도 금융치료. <laughs> 지금 장사가 장난 없이 잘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치킨을 굽고 있습니다. 이거지. 이 냄새 때문에 사람들이 오는 거거든요. 좋습니다. 장사가 아주 잘 되고 있어요. 자, 이제 천장에다가 조명 달아가지고 요걸로 이제 장식 점수를 높이죠. 여기도 하나 설치해주고요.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잠깐만, 살짝 위치가 다르다. 에헤이, 살짝 위인가? 살짝 아래? 살짝 위쪽으로 한 칸? 이렇게. 자, 이제 조명까지 설치해가지고 명성치 또 올라갔고요. 와, 진짜 흥하고 있습니다. 감자 주점, 감자 주막이죠. 잠깐만요. 아이작씨 굉장히 좀 힘들어하고 있다. 한 명 더 뽑아줘야겠는데? 바텐더 한 명 더 뽑아주고요. 헨리씨 가도록 하죠. 어? 뭐야? 바텐더 한 명밖에 고용 못해? 어쩔 수 없다. 아이작씨가 혼자 고생을 하죠. 금융치료 갑니다. 빵끝. 잠깐만, 벽을 한번 이렇게 뚫고 요렇게도 되네요. 어, 약간 오픈되어 있는 느낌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그러면은 요거 말고 요런 것도 가능하겠네요. 오, 약간 동양풍 느낌 나면서 좋은데? 약간 물도 있어서 여기 살짝 보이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일단 여기를 다 빼줍니다. 다 빼주고 요걸로 다 갈아줘요. 와, <laughs> 느낌 있다. 느낌 있어. 이거지. 감자 주막 아주 멋져졌습니다. 이제 여기서 view가 좋거든요. 감성 주점이다, 이 정도면. 와, 근데 진짜 이 중세 시대에는 이 구멍난 컷이 좀 유행인가 봐요. 확실히 돋보이네. 자, 그래도 품격 있는 와인 시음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laughs> 혼자 왔니? 아, 이 구멍난 머리가 이름이 있군요. 톤슈라는 머리? 아, 욕망 억제기야 이게? 그러니까 이분의 욕망을 억제하는 게 아니라 다른 여성분들의 접근을 차단하는 거 아닐까요? 그런 깊은 의도가 있군요. 자, 그럼 여기도 슬슬 개방을 해줄까? 이제 여기도 이제 개방을 가도록 하겠고요. 이렇게 뚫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없애주고 같은 컨셉으로 이렇게 가죠. 와, 이제 돈 많아가지고 샹들리에로 다 가도 될 것 같은데요. 여기다가 하나 설치해주고, 여기다가 하나 설치해주고, 여기도 하나. <laughs> 잠깐만, 미묘하게 다 달라. 요거를 한쪽으로 옮겨주고 이렇게 맞춰주죠. 자, 이제 깔끔하게 맞는 것 같죠? 자, 여기에다가는 이제 계단을 놓아서 이 층으로 가도록 하고, 여기에다 테이블을 더 놓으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낭만 있는 일 인석에 앉으신 아저씨 고독해 보이는데 이 둘이서 좀 이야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안 하죠. 한 잔 더. 와, 감자주막 아주 핫합니다. 핫플 됐어요 지금. <laughs> 아, 다들 일어나가서 나, 나가는 거 봐봐. 와, 엄청납니다. 여기가 그냥 그거지. 와, 잠깐만. 오늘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손님이 반토막 났어요. 이러면 안 되는데. 자, 그러면 오늘 한정으로 할인 행사합니다. 자, 술값 대폭 할인 가고요. 자, 그래도 술값을 좀 내린 덕분에 절반은 찬 것 같습니다. 이때 요리로 좀 돈을 버는 거죠. 자, 오늘 적자는 안 났습니다. 다행히. 잠깐, 도둑이야.
막았죠? 자, 그럼 오늘 다시 술값 올려요. 다시 술값을 증가를 시켜줍니다. 이백이십칠 명까지 가죠. 와, 손님들 좀 보세요. 이백이십칠 명이면은 딱 맞는 것 같은데요. 지금 네 시쯤 되니까 만석 돼가고 있죠. 자, 그리고 여기 골드 등급 왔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유 사과주 꿀술 오픈하도록 하겠고요. 와, 잠깐만요. 가격이 좀 비싼데? 조금만 리필해서 맛, 맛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우유 사과주 꿀술 연구해가지고 손님이 대폭 늘었어요. 와, 이제 만석입니다. 돈 빠르게 차고 있고요. 적자 탈출했습니다. 이제 우유 사과주 꿀술 가동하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는 돈 많이 벌 수 있을 거예요. 자, 일단 우유 리필해주고 사과주 리필해주고요. 좋습니다. 오늘 적자로 시작했는데 흑자로 마무리. 천육 골드 들어왔고요. 또 다음 시간에 이어서 가죠. 일단 오늘은 새로운 층을 만드는 걸 도전을 해볼 건데 일단 골드 등급의 손님을 많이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최대한 운영을 해서 골드 손님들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왁스 값이 많이 나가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벽 조명을 좀 팝시다. 이게 조명이 가득 차 있는 것보다 살짝 비어 있는 게 느낌이 있죠. 이렇게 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돈을 아껴야 돼 이제. 지금 돈을 좀 어느 정도 벌어놓은 다음에 좀 뭔가를 해야겠다. 아, 좀 아슬아슬한데? 좀 재정을 채워놔야 될 것 같습니다. 메뉴 하나 바꾸죠. 과일 화채는 팔지 말도록 합시다. 일단 밀가루랑 고기 음식만 팔아요. 선택과 집중으로 가야 돼. 자, 그리고 고기 요리도 일단은 포기를 합시다. 지금 재료값을 좀 아껴야 될 것 같아. 자, 지금 요리를 좀 제한을 하고 술통을 채워가지고 수입이 정상화가 됐고요. 와, 오늘 삼천팔십오 골드까지 돌아왔습니다. 역시 백종원 선생님이 옳았어. 메뉴를 제한시키고 가는 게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박리다매 전략으로 가야 돼. 자, 여러분 감자주막에 오세요. 여러분 감자주막에 오세요. 오, 골드 등급 왔어요. 자, 손님분 들어오세요. 좋습니다. 자, 잘 매셔야 돼요. 귀한 손님 오셨다. 잘 대접을 해야 되거든요. 요리 요리 밀가루 채워요. 중요한 손님 왔거든요. 아, 잠깐만요. 중요한 손님 왔는데 불이 났어. 잠깐만. 자, 불 꺼야 돼요. 안 돼. 손님들 다 튀어나가고 있어. 아, 쉽지 않거든요. 자, 일단 진압했고요. 와, 희귀 손님 어디 갔어? 희귀 손님 갔어요? 안 돼. 아, 쉽지 않다. 아, 이 요리사 아저씨 왜 도망가려고 하고 있어? 저기요, 주방을 지켜야지. 이 아저씨 진짜 너무하네. 아, 잠깐만요. 여기에 확률이 있네. 아, 이제 알겠습니다. 이 요리 등급을 높여야지 희귀 손님이 올 확률이 높아지나 봐. 자, 그러면은 이제 빵이 만렙이잖아요. 빵을 파는 거 의미가 없어. 빵을 그만 팔고 치킨 요리를 팝니다. 이걸 요리를 골고루 키워줘야 돼. 스프 요리사도 한 명 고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백종원 웨이로는 희귀 손님을 받을 수가 없어. 자, 그럼 스프 전문가 한 명 뽑아봅시다. 와, 잠깐만요. 에드위그. 스프 실력이 너무 좋은데? 일단 고용을 해주고요. 자, 스프 전문가가 왔으니까 토마토 스프, leek 스프, 야채 스프 다 취급을 해요. 자, 모든 재료들을 다 채워줍니다. 자, 애플파이 level up. 좋습니다. 별이 올라갔어요. 그러면 이제 확률이 높아지겠죠? 자, 그 사이에 한 명이 또 왔다 갔고요. 그러니까 이게 시스템적으로 한 가지 요리만 파는 거를 좀 방지를 했네. 자, 그럼 오늘 수입 신경 쓰지 말고 크림롤 팔지 말죠. 다른 요리에 좀 집중해야겠다. 지금은 수입보다는 등급을 올려야 돼. 그리고 지금 보니까 잔이 많이 남고 있거든요. 종업원들 레벨업 시켜주고 속도 up 시켜주고요. 음료 휴대량을 높이자. 이게 중요할 것 같아. 이제 요리 수준이 높아짐에 따라서 골드 손님들이 들어오고 있군요. 자, 골드 등급 한 명 더 왔습니다. 좋아요. 한 명 더 왔어. 오, 왜 이래? 오, 두 명 더 왔어. 좋습니다. 오늘 메인 요리 데이 좀 흥하는데? 자, 이제 새로운 층까지 열한 명 남았고요. 점점 속도가 붙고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전승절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요. 완두콩이 필요하다. 자, 마을 주민 호의 보내서 완두콩 캐우도록 하겠고요. 와, 근데 네 개밖에 못 구하는데? 와, 근데 이제 재정이 아주 튼튼하다. 이제 파산 걱정 없다. 감자 주막이 이 정도로 풍족해졌습니다, 여러분. 어, 잠깐만요. 도둑이 두 명이야. 아, 안 돼. 아, 이럴 수가. 도둑이 두 명 오는 건 상상도 못했다. 어, <laughs> 잠깐만요. 술통 두 개 훔쳐가는 거 뭐야. 자, 일단 에일통 사주고요. 맥주통 사주고요. 그래도 비싼 거 안 훔쳐갔다. 근데 그럼 경비원 아저씨 죽었나? 아, 살아있어. 그럼 랜돌씨를 갑옷을 업그레이드 시켜주죠. 다 사요, 그냥. 검도 사주고. 이제 높은 위협을 방어할 확률 삼십팔 퍼센트. 자, 이제 새로운 층 연구가 완료됐고요. 이제 이 층을 한번 만들어 보죠. 자, 그럼 이 층으로 가는 계단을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영 층이고 요걸 누르면 이 층으로 올라가요. 바닥을 한번 깔아줄까요? 요렇게 쭉 바닥을 깔아줍니다. 하나, 둘, 셋 다 깔아줬고요. 벽도 설치를 해줘야 되나? 자, 이 벽으로 갑시다. 외부가 보이는 벽. 요렇게 쭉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자, 이제 이 층이 생겼어요. 아주 웅장합니다. 자, 그럼 여기를 어떻게 할지는 차차 생각을 해보죠. 자, 일단 완두콩 임무는 완료가 됐고요. 계속 보내요. 완두콩을 위한 모험. 자, 용사들이 출동했습니다. 완두콩을 구해오세요. 근데 솔직히 다섯 명이 가가지고 완두콩 네 개 구해오는 거 오바다. 아, <laughs> 그거네. 다섯 명이 가가지고 한 명이 먹었네. 그래서 네 개를 구해오는 거예요. 우리 용사들이 완두콩 스무 개를 갖고 왔습니다. 이제 이벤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laughs> 잠깐만요. 오늘은 다 골드 등급이야. 자, 기사님들만 왔거든요. 이분들을 잘 모셔야 돼요. 자, 완두콩 계속 구해오도록 할게요. 완두콩이 제일 중요해. 와, 전승절 이벤트 장난 아닌데요? 이제 이벤트도 무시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들 법카 들고 와가지고 마시는 거야? 다들 잘 마시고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분들 덕분에 연구원 연구도 완료가 됐고요. 자, 그럼 이제 호텔 연구도 얼마 안 남았는데 연구 데스크는 여기에다가 설치를 해주도록 하겠고요. 연구원을 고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이제 열심히 연구를 해줘서 저희 감자 주막을 발전시켜 보도록 하죠. 한 명으로 될까? 한 명으로 안 될 것 같은데 왠지. 자, 이 연구원을 더 많이 뽑죠. 자, 일단은 랜돌씨 뽑아주고요. 레드포드씨 그리고 로땡씨 고용해주고요. 좋습니다. 이제 연구원들 잔뜩 고용해줬어요. 대학원생들이죠. 저희 주막을 열심히 강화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엘리트 종업원을 뽑을 수 있대요. 마리오넷이. 엘리트 종업원 한번 맛봐볼까요? 아, 잠깐만요. 마리오넷이 대박이야. 모든 능력이 다 만렙입니다. 장난 아닌데? 자, 그럼 다음날은 전승절 한번 열죠. 한번 돈을 낭낭하게 벌어봅시다. 자, 다음날 시작을 해주고요. 와, 도둑이 두 명이야. 근데 경비원 강하거든요. 막았어요. 와, 삼십팔 퍼센트 확률로 막았어. 대박입니다. 자, 그러면은 경비원 아저씨를 조금 더 강화를 시켜줘야겠다. 자, 잘 막았으니까 무기 업그레이드 시켜주도록 하고요. 에이, 다 강화해줘요. 다 씌워줘. 이제 백 퍼센트까지 강화했습니다. 와, 근데 전승절이 진짜 좋다. 이걸로 돈을 좀 많이 벌어서 이제 호텔 사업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칠천백사십팔 골드까지 벌었습니다. 자, 이제 부엌 아이템 레벨 연구 완료됐고요. 이제 호텔 연구 갑니다. 자, 이제 우리 대학원생들 타임. 연구 포인트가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이때를 위해서 네 명이나 고용을 한 거거든요. 포인트가 오르고 있죠. 우리 주막 잘 되고 있습니다. 와, 골드 등급에 희귀 등급에 지금 선남 선녀가 모이는 hot place거든요. 엘프와 할아버지 모두가 한데 어우러져서 술을 즐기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호텔이 연구가 완료되었습니다. 대학원생들 아주 고생 많았고요. 심하게 합시다. 자, 그럼 오늘 이제 돈은 알아서 벌릴 테니까 이제 호텔을 한번 만들어 보죠. 와, 이제 침대를 만들 수가 있어요. 오 성까지는 좀 그렇고 한 삼 성 정도는 노려봐야 되지 않을까? 일단 시범적으로 방 하나를 만들어 볼게요. 요렇게 침대 놔주고 일단 돌려서 옷장도 하나 설치를 해주고요. 요 정도면 되지 않을까? 일단 문을 요렇게 설치를 해주고요. 자, 요런 느낌으로 계속 추가를 해보죠. 여기도 만들어주고 여기까지 해가지고 방문을 하나씩 만들어줍니다. 침대를 하나씩 배치를 해주도록 하고요. 캐비닛도 하나씩 설치를 해줍니다. 자, 이제 방 다섯 개가 만들어졌어요. view가 엄청 좋아. 잠깐만, 근데 호텔을 만들어뒀는데 아무도 여기서 잔 걸 본 적이 없어. 여러분, 뭐가 문제일까요? 전단지를 돌리지 않아서 그런가? 아, 창문이 없대. 창문을 안 만들어서 사람들이 안 왔나봐. 일단 창문 만들어주고요. 이렇게 설치를 해줍니다. 잠깐만요. 또 빨간색 기둥이 있는데? 방 안에 어떠한 장식도 없습니다. 아, 장식 수치도 높여줘야 되나봐. 여기다 코트 걸이를 하나씩 추가를 해주죠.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여기도 하나. 아, 이제 호텔로 인정받았다. 좋습니다. 자, 이제 올라갑니다. 자, 이제 호텔이 가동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분들이 예약을 한 거겠죠? 그럼 방을 좀 늘려야겠다. 자, 그럼 이제 호텔룸을 좀 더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돈을 더 벌어보자. 이렇게 추가를 해주고요. 벽을 구분을 해줍니다. 이렇게. 자, 문도 똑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줘요. 창문도 뚫어주도록 하겠고요. 침대도 이렇게 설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옷장도 설치를 해주고, 자, 일단 옷장까지 설치를 해줬는데 돈이 없으니까 차근차근 확장을 해보죠. 두 칸짜리 방을 하자고? 그건 고시원이잖아. 저희는 그 건설 어쩌고 법을 준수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이벤트는 다들 도둑밖에 안 왔어. 약간 <laughs> 도둑들의 모임 같은데 쉽지 않습니다. 자, 그래도 백삼십 명이나 희귀한 손님이 왔어요. 흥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비 오는 날에 이벤트를 하는 게 이득이다. 손님 수가 변하지 않잖아요. 자, 이제 심하이 합니다. 다들 퇴근. 자, 오늘 보니까 여기에 사람들 자고 있군요. 이거 귀여운데? 다들 죽은 듯이 자고 있습니다. 여기도 자고 있고요. 엘프 모녀인 것 같은데요. 뭔가 다들 옷도 안 갈아입고 자고 있어. 아무튼 확실히 호텔업이 되고 있습니다. 보니까 벽에다가 무늬를 줄 수가 있다. 오, 벽지만 바꿨는데 호텔의 급이 올라가요. 자, 여기 벽도 다 갈아요. 느낌 있다, 느낌 있어. 쭉 갈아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호텔이 천팔백 골드를 받고 있어요. 대박인데? 수입이 짭짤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호텔 가격을 좀 높여줘도 될 것 같아요. 가격을 십 골드씩 더 가-, 받도록 하겠습니다. 백 골드로 맞추죠. 깔끔하게. 오케이, 좋습니다. 이제 다 백 골드로 높여줬어요. 자, 그리고 이제 호텔에다가 카페트를 깔아줘요. 요렇게. 이거 하나로 느낌이 달라질 수 있거든요. 여기도 하나씩 설치를 해주고요. 중앙 홀에는 약간 샹들리에 여기에 하나 설치를 해주고, 여기에 하나 설치를 해주고요. 여기에도 하나. 자, 일렬로 정렬이 됐는지, 그리고 가운데에 왔는지, 살짝 가운데가 아닌데 여기까지 맞춰주고요. 여기까지 맞춰주고 여기로 정렬해줍니다. 자, 가운데 정렬됐죠? 딱 좋아. 좋습니다. 이제 호텔도 잘 돌아가고 있고, 이제 밑에서는 전승절 하고 있고요. 돈이 잔뜩 들어올 것 같습니다. 와, 진짜 감자 주막 엄청 많이 성장을 했는데요. 돈도 잔뜩 들어오고 있어. 자, 오늘 체크인 하고 있고요. 오늘도 거의 찬 것 같은데 이제 돈이 많으니까 장식 더 설치할 수 있죠. 조명 하나씩 더 설치를 해요. 그림도 하나씩 설치를 해주죠. 그럼 요렇게 보면 요런 느낌, 그리고 <laughs> 요렇게 보면 요런 느낌. 자, 그럼 이제 호텔 가격을 이백 골드까지 높여줍니다. 이제 그림도 달았거든요. 도도도도도도도도도. 오케이. 이제 저희 호텔은 가격이 이백 골드까지 올라갔고요. 아, 이게 가격이 높아질수록 이 막대기가 하늘 끝으로 올라가나 보다. 이제 잘 보이지도 않거든요. 요렇게 장사가죠. 자, 그리고 이제 도둑도 문제 없습니다. 경비원이 풀 강화됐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공간이 좀 남으니까 대학원실로 가도록 하겠고요. 연구 데스크 여덟 개까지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 층은 아주 흥하고 있고 이 층도 멋지게 완성이 됐고요. 그러면 이 주막 전체 바닥도 이제 쭉 갈아주도록 하겠고요. 쭉 내려오고 여기도 쭉. 자, 감자 주점 요만큼까지 성장했습니다. 와, 돈을 이렇게 많이 쓰는데도 수익이 엄청나다. 돈이 많이 벌려요. 자, 그리고 오늘 전승절이라 가지고 고급 손님만 오거든요. 대박이고요. 수많은 기사들로 가득 찼습니다. 그 와중에도 열심히 연구를 해주는 우리 대학원생들 화이팅. 자, 이제 큰 호텔 가고 연구 완료됐고요. 잠깐만요. 여기에다가 이제 욕조까지 둘 수 있어. 좋습니다. 설치를 해주도록 하겠고요. 어마무시한데요. 이제 잠도 자고 목욕도 하는 거야. 완전 힐링 센터가 됐군요. 이제 욕조까지 가득 들어찬 호텔이 됐고요. 오늘 정말 많이 성장을 했죠. 일단 이 층에 호텔까지 해봤고 주점도 완벽하게 흥행하고 있고요. 일단 손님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이제 제 컴퓨터가 버벅거리는 것 같거든요. 일단은 그러면 이 게임은 여기서 심하게 하는 걸로 하겠고요. 와, 정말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북적북적거리는 게 아주 힐링이었네요. 예, <laughs> 즐거웠습니다. 그럼 유바.